오이 짤순이 요리를 간편하게 만드는 비법 공개. 주방에서의 시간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제품을 소개합니다. 나물의 물기를 제거할 때 매번 손으로 짜는 일이 얼마나 번거로웠는지 아시죠? 또한 유제품을 만들 때마다 다양한 도구를 꺼내야 하는 불편함도 있었을 겁니다. 이제는 킹스텐 요술 짤순이 1.7리터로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원터치 분리형 구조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며 대용량 1.7리터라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어요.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하나의 제품만으로 여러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어서 더욱 효율적입니다. 주방에서의 새로운 혁신, 킹스텐 요술 짤순이를 통해 경험해보세요. 짤순이로 새로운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재질의 압축기를 찾느라 시간과 돈을 낭비한 적 있으신가요? 내구성이 약해 자주 교체해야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엠지엠씨디자인 플루딕 짤순이는 플라스틱, 멜라민, PET 등 여러 재질로 제작되어 다양한 요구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그 기능성은 사용자에게 최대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삶의 편리함과 질 향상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엠지엠씨디자인 플루딕 짤순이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효율성을 경험하세요. 요리 시간을 절약하고 싶으신가요? 일상드림 음식 탈수기 짤순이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매번 야채의 물기 제거 때문에 번거로우셨다면 이제는 걱정 마세요. 손목에 부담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압축기 타입으로 야채와 오이지의 물기를 빠르게 제거하세요. 내구성이 뛰어난 PP, 나일론 재질로 만들어져 오랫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맛과 질감을 경험하며 요리의 혁신을 주방에서 시작해보세요. 짤순이로 요리 준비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